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은 이십, 삼십 대들은 코인 투자를 꼭 해야 된다는 주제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이런 주제로도 어, 분명 한번 몇 번은 말해야 될 거라 생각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고 꼭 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합니다. 제 채널은 원래 주식 채널이었죠. 그러다가 요 몇 달 사이에 코인으로 넘어오게 됐는데, 코인으로 넘어오면서 어, 주식 때는 주 연령층이 사십, 오십 대가 대부분이었고, 근데 지금은 이십, 삼십 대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드는 생각이 아무래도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주식 경력이 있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왜냐면 회사 가면 사십, 오십 대 분들은 다 주식 보고 있거든요. 저도 그걸 회사 다녀봐서 알기 때문에 어, 많은 남성 직장인 분들은 주식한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이십, 삼십 대 초반 분들은 정말 적거든요. 그런 투자를 했다는 경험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 투자 시장이 얼마나 무서운지도 모르고. 그런데 이게 작년부터 주식 붐이랑 코인 붐이 들면서 재테크 관련된 게 굉장히 핫하잖아요. 서점에 가더라도 베스트셀러는 다 투자 관련된 서적이에요. 보면 어느 어느 주식 유튜버 뭐가 썼고, 뭐 어느 어느 주식 유튜버가 썼고, 진짜 유튜버로 성공하면 다 책을 쓰더라고요. 뭐 저도 뭐 언젠간 쓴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은 제 주위에도 코인 투자를 안 하는 사람을 찾기가 힘들어요. 어, 그 정도로 지금 이십, 삼십 대들한테는 이런 주, 뭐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가 굉장히 붐이다. 제가 삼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그 위로는 꿀팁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 안 살아봤기 때문에. 하지만 제 밑에 이십 대 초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는 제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은 코인 투자를 꼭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몇 가지 적어봤어요. 생각나는 대로. 뭐, 뭐 제 나름대로 뭐 생각을 해봤는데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우선 첫 번째는 월급으로 살아가는 시대는 끝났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죠. 집값은 오르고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뭐 용돈벌이 할 때가 시간은 없고, 당연히 회사 마치면 피곤해 죽겠는데 시간은 없으니까 어, 어떻게든 돈을 짜내긴 짜내야 돼. 용돈벌이는 무조건 해야 된다는 거죠. 물가는 오르는데 월급은 안 오르니까 무조건 해야 돼. 그런 시대는 이제 월급으로 살아가는 시대는 끝났어, 이제는. 그걸 여러분들도 알기 때문에 첫 번째로 꼽아봤고, 그리고 저 두 번째는 좀 안 좋은데 공부를 해도 안 되는 게 투자예요. 진짜 주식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알고, 코인 투자도 이제 한 일, 한 몇 년 됐잖아요. 몇 년 됐고 요번에 새로 하시는 분들도 알지만 투자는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거는 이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나 치킨 게임입니다. 진짜 상위 몇 프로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만 돈을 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잖아요. 만약에 백 명이 땄어. 우리 구독자들이 백 명이 요번에 스테이터스로 백 명이 땄어. 그러면 나머지 백 명, 이백 명은 손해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 구조예요. 투자는. 누가 따잖아요. 그러면 어느 누군가 한 명은 잃어야 돼. 진짜 이게 <clears throat> 이 시장 원리입니다. 이 제 주위에 증권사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증권사 이제 좀 클래스가 높은 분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그분들도 잃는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말하기를 보면 그 사람들은 알아요. 그 통계를. 이 주식이 몇 프로가 따고 몇 프로가 잃는지. 그러면 오 퍼센트 미만, 삼 퍼센트가 이 주식 계좌에서 플러스고 구십칠 퍼센트가 마이너스래요. 진짜 그걸 알아야 돼요. 근데 코인 시장은 그거보다 더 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마이너스가 진짜 한 구십구 퍼센트는 되지 않을까 싶어. 이제 그 정도로 어려운 게 이 투자 시장이에요. 그래서 공부를 해도 안 되는 게 투자라고 적었어요. 그렇다고 포기는 하면 안 됩니다. 왜 이게 공부를 해도 안 되는 게 투자냐면 당연히 치킨 게임인 것도 그렇고 이 장벽을 깨는 게 진짜 어렵다는 거예요. 이 장벽을 깨는 게. 저도 주식을 스물세 살 때부터 해서 지금 서른두 살이니까 십 년이 넘었단 말이에요. 저는 칠 년 동안 잃었어요. 칠 년 동안. 칠 년 동안 잃고 지금 계속 수익 나는 게 사 년밖에 안 됩니다. 저도. 저는 지금 솔직히 전문가라고 자부할 수 있거든요. 왜냐, 주식으로 먹고 사니까. 주식과 코인으로 먹고 살고 돈이 나오니까 전문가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왜냐면 진짜 하락장도 겪을, 아니 솔직히 코인에서는 전문가라고 말 못하겠어요. 왜냐면 뭐 십칠 년, 십팔 년도 때 내가 안 했잖아. 그땐 대세 하락장이었으니까. 그때는 뭐 미친 듯이 떨어졌으니까. 비트코인도 뭐 십분의 일 토막 나고 내가 그런 장은 못 겪어봤으니까 나도 코린이는 맞아. 그런데 주식 쪽은 아니고 이미 내가 이월 달부터 코인을 시작하는데 그때도 하락장이었어요. 진짜 불장 끝나고 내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처음에 투자했던 종목이 센티넬이고 센티넬 대박 나고, 두 번째 종목이 스테이터스예요. 그것도 대박 나고, 당연히 그 전에 단타는 계속 수익을 냈죠. 하지만 이렇게 진짜 투자다운 투자, 장기 투자, 중장기 투자는 다 수익을 냈단 말이에요. 그만큼 주식에 대한 경험이 저는 컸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내가 주식으로 경험이 없고 차트도 못 읽을 줄 모른다 이러면 물론 마이너스지 진짜.
어, 이게 몇 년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투자는 진짜 멘토도 잘 만나야 될 뿐더러 여러분들이 이 삼 번 경험이 진짜 중요하고 피부로 직접 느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돈을 잃지 않는 이상 피부로 안 느껴져요. 이거는 저는 깡통은 차진 않았습니다. 칠 년 동안. 네, 깡통은 차지 않는데 계속 따따 마이너스 따따 마이너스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어, 실력이 갑자기 확 늘었어요. 그런 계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부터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당연히 단타로는 손절 치니까 잃지만 중장기 투자, 뭐 스윙 투자로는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까지 오게 되지 않았을까, 충분히 전업 투자를 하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도 되고요. 그리고 이십, 삼십 대 분들은 돈이 별로 없어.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왜냐하면 퇴직금으로도 할 수 있고 뭐 돈 모아둔 돈도 많고 진짜 막 위험하신 분들 담보대출까지 받기 때문에 이런 시드머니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 절대 안 합니다. 해도 몇 천만 원씩 투자하지. 보면 우리 구독자분들 댓글 다는 거 보면 몇 천만 원씩 투자한 분들 많아요. 근데 이십, 삼십 대 분들은 그럴 돈이 없단 말이야. 이십, 삼십 대 분들은 많아봤자 뭐, 뭐 이, 삼천, 사, 오천일 거란 말이에요. 막 억대 투자자들은 없잖아요. 근데 사십, 오십 대들은 억대 투자자들이 있단 말이야. 진짜 그런 사람들이 처음 투자하면 위험해. 근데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주식 경영 투자가 있어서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 근데 이십, 삼십 대 분들은 모를 뿐더러 그나마 유리한 게 시드머니가 작아. 어차피 그 돈을 다 잃을 거지만 그 돈은 이 이, 삼천 되는 돈은 어떻게든 자기가 악착같이 살고 직장생활을 하면 메꿀 수 있는 돈이란 말이에요. 결혼하기 전까지 어떻게든 다시 벌 수 있는 돈이야. 당연히 큰 돈이긴 하지. 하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십, 삼십 대들은 젊잖아. 아직까지. 충분히 젊은 나이예요. 이십, 삼십 대들은. 그러니까 진짜 투자하기도 좋고 머리도 잘 돌아가는 게 이십, 삼십 대란 말이에요. 특히 이십 대 분들 잘 들으세요. 진짜 이십 대들은 똑똑해. 아, 요새는 진짜 이거 형님들 누님들한테는 진짜 죄송하지만 진짜 공부도 빨리 해야 된다고. 투자도 빨리 해야 이게 머리 회전도 빨라지거든. 내가 만약에 삼십 대부터 어, 주식 투자를 했다. 칠 년 동안 마이너스 아니에요. 십몇 년은 갔을 거야. 그나마 이십 대 때 잘 돌아가는 회전, 머리, 머리 회전을 돌려서 어떻게든 칠 년으로 단축시킨 거지. 삼십 대 때 있으면 체력도 안 돼. 어, 공부하려니까 머리도 안 돌아갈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늦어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대 분들은 빨리빨리 소액으로도 만 원, 이만 원으로도 투자를 빨리 해야 돼. 그러면서 깡통을 차고 차고 겪어봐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 어차피 그 돈을 잃어도 다시 일어날 수 있거든. 여러분들 대출만 안 받으면 돼. 대출만 안 받고 진짜 아 하루에 만 원씩 뭐 한 달에 십만 원씩 벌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가면 몇 년을 투자하잖아요. 그러면 전문가가 된다니까. 무조건이야 이거는. 이건 시간 싸움이야. 당연히 머리가 진짜 나쁜 사람들이면 진짜 뭐 십 년, 이십 년이 걸려도 못 따. 근데 여러분들은 아닐 거란 말이야. 이십 대들은 어떻게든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파워가 있어. 머리가 있단 말이야. 그거를 빨리빨리 캐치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경험이 진짜 얼마나 빠른 시기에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삼 번 진짜 중요해요. 그리고 피부로 느껴야 돼. 아, 진짜 이게 돈이 사라지는 거구나. 내가 열심히 일한 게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구나. 투자는 진짜 신중해야 되구나. 욕심을 부리면 안 되구나. 이걸 알아야 돼. 진짜 욕심도 중요해. 사십, 오십 대들은 진짜 보면 욕심이 많아요. 왜냐, 시드머니도 크고 몇십만 원으로 용돈벌이가 안 되거든. 그 사람들은 이제 사십, 오십 대 형님 누님들은 이미 회사 생활로 지쳤어. 좀 있으면 정년퇴직이기 때문에 자기가 버는 월급을 얻으려고 한단 말이야, 투자로. 그러면 욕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 이십, 삼십 대들은 그나마 알아. 아, 백만 원, 백만 원, 한 달에 백만 원도 엄청 큰 거구나. 오십만 원도 엄청 큰 거구나. 안단 말이야. 한 달에 오십만 원만 받아도 연봉이 얼마나 뛰는 거야? 거의 팔, 구백만 원이 뛰는 건데. 어, 이, 큰지 알지. 근데 이제 사십, 오십 대 형님 누님들은 그거를 어느 정도 월급이 이미 그 정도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못 느껴. 내가 그까지 살아보지 못했지만 말하는 거 들어보면 그래. 기본 막 몇천만 원 따야 좀, 아, 괜찮구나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릴수록 좋다, 투자는. 돈의, 어, 이게 부피를 잘 모를 때 하면 정말 이삼십만 원도, 아, 이걸로도 떡볶이를 엽떡을 한 열 번은 더 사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러더라. 특히 여자들은 더 심해. 여자들은 한 달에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나와도 좋아하더라고. 이게 진짜 보면. 근데 남자들은 진짜 욕심이 커. 남자들은 포부가 큰 건지 욕심이 큰 건지 한 달에 백만 원도 만족을 못 하더라고요, 보면. 자, 그리고 진짜 가장 중요한 건 멘토들, 배울 수 있는 사람을 요새 유튜브 인터넷 진짜 많잖아. 보면 내가 주식 처음 배울 때 십 년 전에는 이런 전혀 없었어요. 아니, 주식을 배울 데가 없더라니까. 왜냐면 그때 당시만 해도 증권사 가면 증권사에서 거래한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인터넷? 인터넷 쳐봤자 블로그밖에 없어. 글로 배워야 돼. 영상으로는 배울 수가 없었단 말이야. 진짜 난 진짜 열악한 환경에서 했거든. 난 멘토도 없었어요. 나는 진짜 내 혼자 공부해서 내가 깡통 차고 돈 몇천만 원 잃고 몇억 잃고 이래서 내가 이만큼 커졌어요. 내가 이런 게 진짜 몇 억이에요. 몇 억. 그거 난 진짜 짠돌이였거든요. 월급을 삼백만 원. 난 다 대기업을 다녔어요. 보면 월급 진짜 새해 후 삼백만 원씩 난 꾸준히 받았단 말이야. 진짜 나는 한 달에 거의 팔십 퍼센트를 저축했어요. 근데 그거를 주식에 다 투자하고 다 꼬라박았어.
그러니까 진짜 일, 모은 돈 막 이억을 막 다 날려버린 거예요. 이게 칠 년, 진짜 칠 년 하면서. 그때도 다 메꾸고 다 플러스를 만들었긴 하지만 좀 그런 경험을 좀 유튜브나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되자. 요새 깡, 내가 깡통 찬 이유 이러면서. 그리고 매매 기법도 진짜 많이 가르쳐줘. 요새는 유튜브에 뭐 매매 기법 많더만, 차트 보는 방법. 여러분들도 그걸 통해서 좀 배우고 볼 줄 알아야 돼요. 진짜. 당연히 쓸데없는 매매 투자법이 대부분이야. 왜냐면 그건 그 사람들의 매매법이지 여러분들한테 맞지 않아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차트 보는 법 가르쳐주고 매매 기법 가르쳐줘도 여러분들 저, 그 대응 그거 하잖아요. 딱 그거를 이제 배워서 하면 여러분들 수익 절대 못 내요. 그걸 여러분들 매매 기법으로 바꿔나가야 돼. 내 매매법이 여러분들한테 절대 맞진 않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나랑 틀려. 진짜 사람들마다. 이건 웃긴 게 매매법을 가르쳐줘도 이 매매법으로 수익 내는 사람이 있고 수익 못 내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매매법을 찾아야 돼요. 그러려면 피부로 느끼고 경험을 쌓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진짜. 그 뭐 이렇게 뭐 다섯 가지 말해봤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내가 진짜 십 년 동안 투자하면서 느낀 게 이거예요. 뭐 코인 투자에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도 아직 코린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 다섯 가지는 정말 중요하다는 거. 진짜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게 정말 큰 메리트고, 그리고 여러분들 젊기 때문에 깡통을 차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어, 그리고 시간은 많다. 진짜 투자는 장기적으로 해야 돼요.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장기 투자라는 게 아니라 투자는 죽기 전까지 해야 된다는 거지. 십 년을 깡통 찼다고 포기하는 순간 그 십 년 다 날아가 버립니다. 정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십 년을 깡통 찼으면 그래 이십 년까지 금액을 더 줄여보자. 어, 그러면서 해야 돼. 그리고 요새 십 년 안 걸립니다. 요새는 인터넷이 너무 발달돼서 내가 봤을 때 젊은 사람들은 이, 삼 년 안에 충분히 어, 머리 좋은 사람들은 돼. 어, 내가 볼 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좀 잡소리가 길어졌지만 어, 하여튼 그렇게 봐요. 우선은 네오는 아직 좋습니다. 어, 네오 <laughs> 매수 안 하신 분들은 네오 매수하시면 돼요. 아 진짜 아 이번 영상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하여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